My way this season.
아, 그거 말이 쉽지, 씨.
홍 조용히 해. 난 두 번 다 뛰어야 두 팀 다 뛰어야 되니까.
시작합니다. 저희 Let's get it.
자, 시작합니다.
저희 1등을 먹어야 되는 판이고요.
경기.
1등을 어떻게 먹어?
홍은 조용히 해. 난 두 번 뛰어야 되는 이벤트 못하니까.
아니, 홍까지는 상관없어.
어?
내가 먹여야 돼.
아,
윤쟁은 우리 팀을 치킨을 먹어야지 저거를 블랙리스트를 우리 방에서 빠질 수가 있어.
블랙리스트?
미라마.
뭔 소리야, 근데 그건 대체?
우리 디코방에 블랙리스트라고 있어.
그거 디코 밑에 봐봐.
윤쟁을 한번 클릭해봐. 그러면은 우리랑 다른 역할이 있을 거야.
음.
말티즈도 그렇고 해가지고 그거를 없애는 오늘 제거방 날이거든?
<laughs>
아, 저 블랙리스트라고. 근데 저게 있으면 뭐가 안 좋은 거야?
저거 채널 잡담방밖에 안 보일걸? 잡담방이랑 이런 거밖에 안 보일걸? 디코방 함부로 못 움직여.
아, 진짜?
공개돼 있는 거랑 그런 거밖에 못.
또 딱대, 길멍 또 딱대, 딱대, 딱대.
<laughs> 어어?
어?
<laughs> 이거 치킨 먹어도 안 풀어, 그럼.
아, 어? <laughs> 이건
<laughs>
어.
좀.
야, 유재기 첫판 망했고요.
아, 막발에 맞았어.
네, 첫판 망했고요. 5패 남았죠.
막발에.
괜찮아, 1킬 했어.
이거 설마
<laughs>
어, 한 대 맞았어.
아니, 안 맞았는데?
까비
안 맞았어.
맞았어.
5등.
근데 웃긴 거 뭔지 암?
에란겔 땄어.
에란겔?
에란겔, 에란겔, 에란겔.
에란겔이네.
나쁘지 않지, 에란겔.
나쁘지 않지.
김프짜치.
나쁘지 않지 했다가 나빠지면은.
피오 만들면 말해.
아, 또 뭐야. 리아, 잠깐만요.
어?
와, 다음
저기요, delay가 심하면 나갔다 다시 들어와 보세요. 그럼 될게요.
세 번째는 권총이다.
어?
세 번째 권총이라고?
다음 판 세 번째는
근데 얘네?
아하이.
1인데.
얘네 세 명인데?
데스캠 본다, 일단은.
얘네들이네, 얘네들이네.
이거
이 팀이야, 이 팀이야.
2,000 years later.
미친.
내 총 조합이 제일 레전드다.
아, 밑뒤?
야, 설마 레드 존?
길멍아, 길멍아.
<laughs> 어?
우리 한번 볼까?
매드키 보고 싶어.
야, 유튜브 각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볼래?
매드키 보고 싶어.
여기 레드 존 터져가지고 나 죽으면은 나 이거 5,000원 매드키님한테 드리고 올게.
<laughs>
<laughs> 아, 펍지니까.
매드키.
펍지잖아. 펍지가 잡은 거니까 내가 이거는 갖다 드리고 올게. <laughs>
아마 기다려. 내가 매드키 보고 싶어 하라 할게. 그러면은. <laughs> 야구지.
진짜, 진짜, 진짜 이대로 레드 존 맞고 두 방 맞고 확킬 뜨면은 진짜 나 드리고 올게.
진짜 뜨면 레전드.
진짜, <laughs> 설마. <laughs> 어?
길멍아, 길멍아. 그 기절했을 때 내가 그냥 쏴서 팀킬하면.
뭐야? 모신 나온 소리 뭐야?
저쪽 안에 있어.
오씨, 깜짝아.
이런 핑.
사람 있음?
아.
어?
굴러감.
야, 시오 너 아슬아슬했다?
기절, 레드 존.
아이고. 아이고.
아이고, 레드 존에 맞는 그
오, 야!
어? 야, 길멍아, 너 진짜 맞았어?
<laughs>
야, 어, 나빠.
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야, 빨리 두 명 레드 존 잡아줘.
아니, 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많이 다르잖아.
<laughs>
이거 많이 다르잖아요.
내 앞에서.
아, 사람이 있어, 그 와중에.
아! 아, 왜 내가 먼저 죽는가?
기다려봐. 나 이거 그냥 레드 존 자연사하게 냅둬봐. 나 이거 그냥 냅둬. 야, 이거 레드 존 사하게 만들어, 그냥. 나 그냥 펍지한테 5,000원 주고 올게.
길멍아, 중요한 건 나도 야, 길멍아, 길멍아, 나도 그거야.
오니? 어, 봤어.
아, 미친 거 아니야.
기절이야.
아니, 나 죽고, 어, 길멍아, 너도? 이러길래 다시 내가 바로 그냥 킬 로그 갔거든? 근데 <laughs> 홍도 같이 죽어 있던데.
안 돼.
아, 나 길멍이 살리려고 갔거든?
윤재, 못 살려.
아니, 실화냐고. 아니, 길멍이 살리러 가야지 했는데 갑자기 뒤에 뻥 터져서 봤더니만 홍이 기절해 있어.
아, 나도, 길멍이 진짜 맞았어 하면서 살리러 가는데 거기서 소리 못 들었어.
레드캣님, 5,000원 주지.
<laughs> 야, 이거 flag 쩔은다.
와, 와,
윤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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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길멍이 좀 쏘면 길멍이 펍지한테 돈 안 줘도 돼.
오니? 아니야.
야, 레전드 하니까, 마지막 레전드
간다.
어, 안 돼.
하니까 진짜, 진짜 나왔노.
없어. <laughs>
그러니까.
어, 아.
야,
야, 나 이거 아무나 클립 따봐.
똥돈!
빠른 스겜 나오는데, 야.
야,
똥돈!
야, 빠른 스게임 나왔는데,
뭐야, 나도 자살 떴는데. <laughs>
빠른 스겜이 나와버렸는데, 아, 내 눈, 내 눈, 내 눈, 내 눈, 내 눈, 내 눈, 내 눈,
아, 아니, 심지어 내가
어, 나 죽었어!
홍이 나한테 스킨 줘 이러길래 스킨을 줬어.
내 눈.
어, 한 대.
한 대.
노신 가자.
한 명 더 있을 텐데, 그럼.
제 고도 잘못 올렸다. 고도 잘못 올렸다.
얘 걸린다.
고도 잘못 올렸다.
걸렸다, 내려온다. 쟤. 걸렸다, 내려온다.
고도 잘못 올렸어.
호로로로로로.
고도 잘못 올렸어.
어, 걸렸다.
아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회전 회오리.
야, 오른쪽, 발소리, 발소리.
이.
디디디디디디디디.
봇.
보신데?
어?
아, 보상대 죽었는데?
까지 죽었는데?
봇한테 죽은 거.
한번 보시 이렇게 한다고?
였어?
어, 그런가 봐.
와.
아, 까비. 뭐야, 그래도 쉬어 하드 캐리했다.
그런,
윤쟁 최고등수 3등까지 축 쳤는데?
<laughs>
오니?
아, 이,
나이스, 개꿀. 아.
Time stops when I'm falling for you. The world stops spinning. My head is spinning too. Time stops when I'm falling for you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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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